철학 지식 철식이 아저씨.
말 한마디 없이 신뢰를 얻는 5가지 심리 기술. 1. 시선. 시선을 너무 피하면 불안해 보이고 지나치게 응시하면 공격적으로 느껴집니다. 3부터 5초 정도 조용히 상대의 눈을 바라보면 나는 널 존중해라는 강력한 신뢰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2. 미소와 제스처. 상대가 감정을 이야기할 때 살짝 미소 짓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노르웨이 연구에 따르면 이런 비언어적 공감만으로도 신뢰도가 30% 이상 올라갑니다. 3. 침묵. 상대가 감정적으로 힘들 때 굳이 말하지 않고 함께 있어주는 침묵은 최고의 존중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도 진짜 신뢰는 듣는 태도와 침묵에서 온다고 강조했습니다. 4. 일관성. 약속을 지키고 꾸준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신뢰를 얻습니다. 행동이 일관된 사람은 첫인상이 어색해도 신뢰도가 2배 이상 높게 유지됩니다. 5. 섬세함. 상대의 작은 변화를 눈치채고 조용히 배려하는 행동만으로도 이 사람은 나를 진짜로 본다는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정서지능이 높은 사람은 비언어적 공감력으로 신뢰를 3배 이상 얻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음 심리 꿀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